제1부 성경에 대하여 2강 성경은 어떤 책인가? 성경은 어떤 책인가요? 라고 누군가 묻는다면 수많은 대답이 나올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성경을 고대 역사서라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성경을 지루한 기독교 교리서쯤으로 여기죠. 성경을 교양도서나 고전 명작 정도로 생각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성경을 어떤 책이라고 믿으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성경이 과연 어떤 책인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경의 구조에 대해 살펴볼게요. 성경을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많아도 성경을 한 번도 못 보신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성경은 그만큼 흔히 볼 수 있는 책인데요. 성경의 겉모습만으로는 다른 책들과 특별히 다른 것은 없습니다. 성경은 크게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구약은 다시 39권의 책으로, 신약은 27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66권의 책이 하나의 성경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66권의 책이 하나로 묶여진 두꺼운 책입니다. 66권 가운데 첫 번째 책은 창세기이고 마지막 책은 요한계시록입니다. 창세기는 이 세상과 인류의 시작에 관한 책이며 요한계시록은 이 세상의 마지막에 대한 예언적인 기록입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성경은 세상의 시작에서 출발하여 세상의 종말에 관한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즉, 성경은 어떤 허구가 아닌 역사라는 실제 시간 위에서 전개되고 있는 책입니다. 이처럼 성경이 역사라는 시간표 위에서 펼쳐지고 있다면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들은 모두 사실일까요? 성경을 조금이라도 읽어보셨다면 잘 아시겠지만 성경에는 과학이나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기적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은 다른 신화나 전설에 나오는 이야기와는 많이 다릅니다. 우리나라의 고대 설화들은 대부분 어떻게 시작하나요? 옛날 옛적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혹은 저 먼 남쪽 나라에서 이렇게 시작하며 그 일이 일어났던 구체적인 시기나 지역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사실이 아닌 꾸며낸 이야기이기 때문이지요. 반면 성경은 기적 같은 이야기들도 모두 그 일이 있었던 구체적인 시간대나 지리적 위치 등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이야기들이 특정한 공간에서 특정한 시기에 일어났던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역사적 사실의 기록이라면 누가, 언제 그것을 기록했을까요? 성경 66권 전체는 약 1600년에 걸쳐 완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책인 창세기가 기록된 시기는 기원전 15세기이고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시기는 기원 후 약 95년 정도입니다. 따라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이 모두 완성되기까지 약 1600년이 걸린 것이죠. 성경 66권이 완성되는데 1600년이 걸렸다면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성경의 기록 작업에 참여했겠지요. 네, 약 40명의 사람들이 성경 기록에 함께 했는데요. 이들 중 많은 수가 서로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답니다. 물론 1600년이란 시간차를 뛰어넘어 서로 만날 수는 없었겠지요. 또 하나 재미있는 사실은 이 40명의 사람들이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이에요. 그들 중에는 왕이나 학자, 의사와 같이 지도층에 속한 사람들도 있었던 반면 목자나 어부, 세금 징수원처럼 평범한 사람들도 있었답니다. 또한 성경은 다양한 환경과 다양한 장소에서 저술되었습니다. 궁전에서 성경을 기록한 자들이 있었는가 하면 감옥이나 사막, 유배지에서 기록한 자들도 있었지요. 특히 성경은 세 개의 대륙, 곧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에 걸쳐 기록되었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1600년에 걸쳐 40명의 사람들, 그것도 다양한 환경과 지역에서 기록된 성경이란 책이 마치 한 사람이 한 자리에서 기록한 듯 완벽한 통일성과 일관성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엄청난 분량 가운데서도 서로 모순되거나 일치하지 않는 부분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66권의 성경은 모두 그 어떤 모순도 없이 한결같이 동일한 내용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인격체이신 성령 하나님, 인간의 죄와 타락, 오직 은혜를 통한 구원 등 성경의 가르침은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그런데 과연 1600년 동안 다양한 출신의 40명의 사람들이 완벽하게 일관된 책을 기록하는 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이 세상에서 성경 외에는 그 어떤 책도 1500년 이상의 기간 동안 수십 명의 사람들에 의해 하나의 책으로 엮어져서 완벽한 통일성과 일관성을 가진 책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불가능한 일이 어떻게 성경에서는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성경은 그 내용은 물론 그것이 하나로 엮어진 것 자체가 기적인 책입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성경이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인지 믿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경은 사람이 기록했는데 어떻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을까요? 어떤 회사의 사장님이 거래처에 편지를 쓰려고 한다고 합시다. 그는 비서를 불러서 자신이 하는 말을 받아쓰게 합니다. 그 편지는 누가 쓴 것인가요? 사장인가요? 아니면 비서인가요? 네, 편지의 내용이 사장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편지는 사장이 쓴 것이고 그 비서는 단순 기록자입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을 기록한 자들은 사람이지만 성경의 내용은 모두 하나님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성경의 진정한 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21절은 말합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요 초대교회의 핵심 지도자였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성경이 어디서 나왔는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뜻에서 나온 책이 전혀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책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성경의 기록자를 선택하는 일부터 단어 하나하나를 선별하는 작업까지 모두 주권적으로 개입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어떤 실수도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성경은 어떤 거짓이나 오류가 없는 100% 진리입니다. 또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디모데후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 역시 성경이 인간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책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바울은 성경의 일부가 아닌 모든 성경, 즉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감동으로 된 것이란 뜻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번역된 그리스 원어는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셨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으셔서 기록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성경 구절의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가 모두 하나님께서 영감을 불어넣으셔서 나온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1600년 동안 40명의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그들 모두에게 영감을 주셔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40명 각자의 고유한 문체나 작문 스타일은 살리시되 그들이 단어 하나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영감을 불어넣으셔서 하나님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그 어떤 오류도 없이 명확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따라서 성경을 기록한 사람은 40명이지만 성경의 본래 저자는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다시 말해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영감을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작품은 그 작품을 만들어낸 작가를 닮아 있습니다. 천재 시인에게서 나온 시가 천재성을 띠는 것처럼 말이지요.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그 어떤 실수나 오류도 없는 완전하고 영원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성경도 100% 진리이며 그 어떤 오류도 없는 완전하고 영원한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을 있는 그대로 믿을 수 있고 또 그대로 믿어야만 하는 이유입니다. 성경은 66권에 이르는 엄청난 분량의 책인데요. 성경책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 한마디로 사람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시고 대상은 모든 인간들입니다. 하나님은 40명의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으셔서 전 인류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진리들을 기록하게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그분의 형상을 가진 영적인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인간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인간이 영원한 것에 관심을 가지고 영원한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동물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물의 세계에는 종교나 영적 활동이 없는 것이죠. 인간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알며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으며 인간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인간의 언어로 하나님에 대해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우리를 향해 내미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며 그분의 드넓은 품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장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인간에게 직접 보내시는 사랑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모든 이들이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성경이 어떤 책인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알고 있던 사실도 있고 새롭게 배운 사실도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배운 말씀을 실제 삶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적용 1. 우리에게 사랑의 말씀, 즉 성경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적용 2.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더욱 아끼며 사랑하겠습니다. 적용 3. 진리의 말씀 안에서 지속적으로 성장해 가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해서 편지를 썼는데 그 사람이 그것을 제대로 읽지도 않고 옆으로 치워둔다면 얼마나 서운할까요? 더욱이 그 편지에 깜짝 놀랄 보물에 대한 정보를 적어 놓았다면 그 편지를 읽지 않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손해를 당한 셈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메시지인 성경을 소홀히 한다면 그 편지를 주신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는 것은 아닐까요? 더욱이 그 진리의 말씀에 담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적 보화들을 우리는 놓치고 말겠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이 우리에게 진정한 복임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많은 분들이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이 영상을 주변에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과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